네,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진상조사단에서 어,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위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바로 왼쪽에는 김태성 전 예비역 육군 소장님이십니다. 위원입니다. 네, 그리고 부, 부승찬, 갑자기 제가 먹먹해졌습니다. <laughs> 부승찬 우리 진상조사단 간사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양부남 위원님이십니다. 네. 자, 그럼 어, 먼저 어, 김태성 예비역 소장님 위원님부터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내란진상조사단은 그간의 조사를 통해 이 사건이 우발적인 것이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쿠데타 시도였음을 재차 확인해왔습니다. 오늘 진상조사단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의 공소장과 십이월 이일 김용현과의 회의 직후 작성된 이진우 휴대폰 메모에 등장하는 수호신 티에프 운영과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계엄 일주일 뒤인 지난 십이월 십일 국회 국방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계엄을 몰랐고 티비 보고 알았다 하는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의 거짓 주장을 본 관계자가 용기를 내어서 제보해 주신 내용과 내부 증언, 관련 자료를 종합해 파악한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방사의 수호신 티에프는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이 계엄을 대비해 비밀리에 만든 조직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첫째, 이진우 전 사령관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 경비단장에게 수호신 티에프라는 조직의 설치를 지시했습니다. 또한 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기밀을 유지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그 지시에 따라 수호신 티에프 설치 당시 어떠한 공식 문서도 작성하지 않았고 사령관은 몇몇 관계자끼리만 수기로 작성된 문건을 보고받는 형식을 취했습니다. 수호신 티에프는 이진우 사령관의 기밀 유지 지시로 수방사 내부의 공식 지휘체계에 따른 내부 보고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수호신 티에프는 총선이 끝난 사월에서야 존재를 공개했습니다. 관계자는 매우 이례적인 지시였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이진우 전 사령관은 첩보에 의하면 총선 전에 북한에 의한 도발이 있을 것이라는 허위 명분을 내세워 설 연휴부터 총선 이후까지 수호신 티에프의 대비 태세를 유지시켰습니다. 여차하면 북한 도발을 빌미로 총선 전 계엄을 하려 했던 것으로 의심되며 사월 부정선거를 이유로 계엄을 선포했다는 윤석열의 주장 역시 거짓이었음이 확인되는 대목입니다.
셋째, 십이 삼 계엄 무렵에 이진우 전 사령관과 수호신 티에프가 국회의 단전을 사전 검토한 정황도 확인했습니다. 윤석열은 십이월 십이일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국회를 마비하려 했다면 단전시켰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의 공소장에 의하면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은 대통령 지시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전기라도 차단하라. 라고 국회 단전을 언급했습니다. 수호신 티에프를 통해 윤석열의 담화와는 달리 국회 단전도 사전에 검토되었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이진우 전 사령관은 통합방위 목적 등을 위한 시설 견학 명목으로 일 경비단장과 군사경찰단장을 여의변전소로 소집했습니다. 여의변전소는 국회의사당의 상시 전원 공급 선로입니다. 이 문건은 지난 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여의변전소 방문을 위해 수방사에 의해서 작성해 한전으로 보낸 공문입니다. 보도자료에 있는, 어, 그 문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입 대상으로 이진우 전 사령관과 수방사 티에프의 단장인 일경비단장과 국회에 투입된 수방사 소속 군사경찰을 지휘한 군사경찰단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변전소에 도착한 군인들은 변전소 직원들에게 시설이 타격받았을 경우 주변 시설의 전력 공급이 어떻게 되는지를 꼼꼼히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오 년간 여의변전소에 대한 군의 훈련이 전혀 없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국회 인근 전력망을 사전에 파악하려 한 것 아니냐라는 의심이 짙어지는 것입니다. 넷째, 이진우 전 사령관은 시월 이십구일 여의변전소를 방문한 그 자리에서 지난 이월과 마찬가지로 북한 도발 가능성을 언급하며 주요 지휘자들의 출타를 금지시켰고 병력들의 흑복 착용까지 검토하는 등 준비 태세를 강화시켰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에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입니다. 십이 삼 계엄 당일 이진우 전 사령관은 이십일 시 사십팔 분경 일 경비단장에게 상황이 있는 것 같으니 소집할 준비를 하고 사령부로 들어오라 라고 지시를 했고, 지시를 받은 일 경비단장은 이십일 시 오십일 분경 일 경비단 작전과장에게 전화하여 상황이 있는 것 같으니 대대장과 주요 지휘자를 소집하고 수호신 티에프도 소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시를 받은 작전과장은 제이 특수임무대대장, 제삼십오 특수임무대대장에도 수호신 티에프 소집 명령이 하달하였고 장교 이십팔 명, 부사관 팔십칠 명, 병사 십구 명, 군무원 두 명 등 총 백삼십육 명이 소총 백십구 정, 권총 육십육 정, 저격총 일 정과 소총단 삼천이백십오 발, 권총탄 팔백칠십 발, 소총용 공포탄 이천구백삼십구 발, 기타 칠십 발의 탄약을 휴대하고 국회로 출동하였습니다. 이진우 전 사령관과 수방사 수호 티에프씨는 이러한 정황은 십이 삼 내란 시도가 단순한 우발적 사건이 아닌 국회 단전까지 사전에 확인하는 등 치밀하게 준비된 쿠데타 시도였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또한 군 병력을 동원한 쿠데타 계획이 적어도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체계적으로 준비되었고 총선 직전 본격적으로 움직이려 했던 의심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김용현 경호처장 공관에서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과 곽종우 전 특정사령관이 모임을 가진 것이 확인됐으며 채해병 사건으로 궁지에 몰린 윤석열은 총선 전 북한의 도발에 예상된다면서 북풍몰이에 한창이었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에 의하면 윤석열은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시국이 걱정된다고 하면서 비상대권을 통해 헤쳐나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진상조사단은 철저한 조사를 통해 십이삼 내란의 전모뿐만 아니라 총선 전 윤석열 내란 일당의 내란 시행 정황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관련자들에 대한 엄정한 수사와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주의를 수호하기에 힘을 모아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우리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단은 앞으로도 진실을 밝히는 일에 한치의 흔들림도 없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